수능이 이제 막 끝났습니다. 파운데이션 기본 요건은 내신 성적이지만 수능 등급으로 내가 영국대학교 갈 수 있나?
작년부터는 저희 씨이지를 비롯해서 아예 수능 등급으로 입학 조건이 생겼습니다.
오.
팔 등급, 구 등급을 받은 학생도 수능을 잘 보면은 오퍼를 주고 있습니다.
음. 나의 수능이 일에서 삼 등급 이내다. 인정하는 대학교 파운데이션.
씨이지 같은 경우는 런던의 엘에스이까지 지원 가능한 런던 아이에프피 파운데이션이 있습니다.
오. 자, 내신이 근데 낮아.
낮아도 수능으로 대체하실 수 있으니까 삼 등급까지 가능하고요.
어.
또 의대 파운데이션은 수능이 대체되진 않지만 충분히 어필을 하고 과거에 오퍼를 받은 학생들도 있기 때문에 평균 삼 등급에 화학이랑 생물 삼 등급 이상이면은 수의대 의대 파운데이션 지원해 보실 수 있습니다.
음. 자,
맨체스터 같은 경우에는 오퍼를 받은 경우가 있긴 해서 지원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.
수능 등급이 사에서 육 등급이다.
세계 랭킹 칠십 위권 대학인 사우스햄튼까지도 가능하고요.
오.
또 스포츠로 세계 일 위 학교인 러프버러 대학도 오퍼까지 받으실 수 있습니다.
두 학교들 같은 경우에는 엑시터, 뉴캐슬 세 과목만 네, 오 등급 이상 맞춰주시면 되고요.
오.
그 외에 큐유비, 유이에이, 시티 대학교 오 등급 이상 맞춰주시면 돼요.
사에서 육 등급 이내가 되면 가능한 학교 너무 많아요. 브리스톨, 더럼대학교, 셰필드, 리즈, 세계 백 위권 이내가 굉장히 많습니다. 그러면 영문 수능 성적표는 어디에서 뗄 수 있을까요? 한국교육과정평가 <laughs> 다운로드를 받을 수 있고요. 영문으로도 발급이 가능합니다. 다운로드 받아서 보내주시면 간단합니다. 아, 그러면 수능은 좋고 내신이 낮다면, 아, 저는 고등학교 성적표는 제출하기 싫은데요? 어떻게 해야 될까요?
그렇게 생각하실 수 있을 것 같은데 저희가 그 학생의 학력 확인을 하기 위해서 성적표랑 졸업을 한 학생이다라고 하면은 졸업장을 반드시 제출해 주셔야 됩니다.
맞아요. 음. 네.
하지만 그게 내신 성적이 낮다라고 해도 수능 성적이 높으면은 전혀 불이익이 없으니까 그 부분은 걱정 안 하셔도 돼요.
음. 네.
지금 많은 분들이 놀라셨을 것 같아요.
음. 네.
오 등급으로 갈 수 있다고?
저희 학교는 세 과목만 보니까
<laughs> 강조하는 건가요?
네.
네, 수능에 세 과목만 잘해도 세계 백 위권 이내를 갈 수 있습니다. 그리고 또 좋은 점이 의대도 목표로 할 수 있다는 겁니다.
그쵸.
네, 영문 수능 등급 성적표 보내주시면 어느 학교를 갈 수 있는지 콕콕 찍어드리겠습니다. 더보기나 답글 클릭하시면 저희 연락처가 나와 있습니다. 편하게 연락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. 콘텐츠가 도움이 되셨다면
구독과
좋아요. 아,
좋아요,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
감사합니다.